안녕하세요. 이십삼 년 유월 월간 안전교육으로 안갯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개는 보통 늦가을쯤이 심하다고 하죠. 하지만 바다의 안개인 해무를 포함한다면 거의 일 년 내내 안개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업무상 해안가를 가시기 때문에 날이 따뜻해질 때쯤부터 지속적으로 해무의 시야가 방해되는 일이 많으셨을 텐데 우리나라는 서해 쪽이 해무가 심하다고 합니다. 이제 더위와 장마도 시작되고 업무하시기에 용이한 시기는 아니지만 컨디션 관리 잘 하셔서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이 잘 안 보여 조심조심 한다고 해도 역시 잘 안 보여서 너무 늦게 사고를 인지하기 때문인데요. 장민성 기자가 주행 실험을 통해서 위험성과 안전운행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이천십오 년 인천 영종대교에선 백육 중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관광버스가 시속 구십사 킬로미터로 달리다 앞서가던 승용차를 피하지 못해 생긴 참사였습니다. 짙은 안개 속에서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않고 속도를 높인 게 화근이었습니다.
안개 속에서 위험을 감지하고 멈췄지만 이내 뒤차에 의해서 두 번이나 더 튕겨져 나가는 모습입니다. 사고를 알리는 이 전광판조차 안개에 가려져서 무용지물이 된 거죠. 지난 이천육 년 열두 명의 목숨을 앗아갔던 서해대교 이십구 중 추돌 사고 또한 짙은 안개가 원인이었습니다. 이처럼 안개 주의 지역에서 시야 확보가 안 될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방 상황에 대한 정보를 눈으로 시지각으로 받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창문을 내리고 전방의 차륜에 의한 소음을 우리가 들으면 어느 정도 어, 앞에 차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발생한다면 빠른 대처가 필요합니다. 우선 경찰에 신고를 한 후에 신속히 갓길로 대피해서 이 차 사고에서 벗어나야 하는데요.
<clears throat> 예.
또한 가시거리가 짧은 안개주의 지역에서는 사고 이후 삼각대 설치보다는 불꽃 신호기를 사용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음, 이런 것도 가지고 다녀야 되겠군요.
네, 무엇보다 안전거리 확보를 위한 감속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시거리가 오십 미터일 때 원래 제한 속도의 절반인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달려봤습니다. 앞차가 브레이크 등을 켜기 전엔 앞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고 불안한 마음에 자꾸 브레이크를 밟게 됩니다. 가시거리 이십 미터로 바꾸니 차선도 보이지 않는 하얀 암흑이 펼쳐집니다. 엉금엉금 가지만 급정거한 앞차를 속수무책으로 들이받습니다. 깜깜이 상황이라 사고가 나면 치명적입니다. 지난해 안갯길 사고에선 백 건당 아홉 명이 숨졌습니다. 빗길과 눈길 사고보다 사망률이 세 배 이상 높았습니다.
작은 상황 변화에도 운전자들은 민감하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급제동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뒤따르는 차가 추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교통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도로교통법상 가시거리가 백 미터가 안 되면 속도를 반으로 줄여야 합니다. 다른 차들이 속도를 내면 그에 맞춰 달리거나 앞차를 놓치면 불안해서 가깝게 따라붙는 경향이 있는데 안갯길에서만큼은 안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고 감속 운전을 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서해안 지역에선 해무까지 들어오면서 안개와 먼지가 뒤섞이며 시야가 더욱더 답답했습니다. 이럴 때 특히 안전운전 하셔야 되는데요. 상향등 같은 경우는 물방울 입자인 안개 속에서 난반사를 일으켜서 오히려 전방 시야를 뿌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상향등보다는 빛이 주변을 넓게 비추는 이 안개등이 효율적이고요. 또 비상등을 켜서 내 차 위치를 다른 차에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안개 낀 구간은 이 노면 또한 젖게 되고 빗길처럼 제동거리가 길어져서 위험합니다. 무조건 안전거리 유지하고 또 천천히 운행하는 게 필요합니다.
한 지점에서 차량의 속도를 조사한 결과 가시거리가 백 미터 이하일 때도 평균 속도는 시속 구십육 킬로미터에 이르렀습니다. 규정에 따라 제한 속도의 오십 퍼센트까지 속도를 줄인 차량은 일 퍼센트가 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영종대교에도 설치된 가변형 제한속도 표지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속으로 주행한 안개 다발 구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제한속도에 대한 안내를 줌으로써 운전자들이 이 도로에서는 몇 킬로 달려야 되는구나를 계속 인식하고 달릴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한 해 삼사백 건에 이르는 안갯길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한 보다 실효성 있는 대책이 필요하다는